네, 강진 엘에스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에이티 기대, SPS-AT 기대 중에서 브레이크 연동 기능, 저희 구독자분이 댓글을 남기셨는데 브레이크 연동 기능 클릭을 하면 브레이크 연동 해제, 브레이크 연동, 연동 해제 이렇게 되잖아요. 저희 작업 모드에서 저속에서 부변속 L에서 작업 모드에서만 가능한 브레이크 연, 클러치 연동 기능입니다. 근데 어, 브레이크 연동을 사용했을 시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피티오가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를 어, 댓글을 다셨어요. 저희들은 그냥 무심코 생각지 않았는데 어, 댓글을 다셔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보통 피티오 on 하면요, 로터리가 도는데 로터리가 돕니다. 그리고 피티오를 수동에 놓으면요, 수동에 놓고 쓰면은 클러치를 밟아도 클러치를 밟아도 피티오는 계속 돕니다. 근데 피티오를 자동으로 바꾸잖아요. 자동, 이렇게 자동으로 바꾸면 피, 클러치를 밟으면요, 피티오가 이렇게 서버립니다. 피티오가. 그래서 클러치를 놓으면 피티오가 더 돌고요. 이렇게 돕니다. 클러치를 밟으면 피티오가 멈추고, 자동에서는 클러치를 밟으면 피티오가 자동으로 멈춥니다. 서버려요. 로타리를 올리면 또 올라가면 또 멈추고, 내리고 내리면 돌잖아요. 피티오 자동은. 근데 클러치를 밟으면 피티오가 멈춥니다. 그래서 지금 피티오 자동이 돌고 있습니다. 자동에서 돌고 있는 상태에서요. 돌고 있는 상태에서 피티오를 자동에다 놓고 브레이크 연동을 켠 상태로 전진을 해 보겠습니다. 전진을 하면, 전진을 하고 브레이크만 밟습니다. 그러면 기기가 멈췄어요. 멈춘 상태에서 클러치는 계속 돕니다. 연동 기능을 썼을 때, 브레이크 연동 기능을 썼을 때 이렇게 좀 자동이, 자동이 되어 있습니다. 피티오가. 그래서 앞으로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기계가 멈춥니다. 멈췄을 때 피티오는 안 멈춥니다. 안 멈추고 대신 유압을 상승을 시키면 피티오는 멈춥니다.
오늘 브레이크 연동 기능, 브레이크 연동 기능을 사용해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기계가 멈추잖아요. 그러면 피티오가 자동이었을 때, 피티오가 버튼이 피티오 자동이었을 때, 피티오 작업을 했을 때 피티오가 멈추는지 안 멈추는지를 오늘 알아봤습니다. 도시 유압은 올라가면 자동으로 멈추니까 내리면 돌고 자동에서 올리면 멈추잖아요. 근데 내려놓고 작업을 했을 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기계가 멈출 때 피티오가 멈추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